소야. 이? 이? <laughs> 웃겨? <laughs> 소. 이? <laughs> 이. 그렇게 눈웃음 누가 가르쳐줬어, 소야?
자, 다시 가봐. 아, 옳지, 옳지, 옳지. <laughs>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 올라가봐. 지금 무슨 일이야? 올라가봐. 아이고, 슈, 미끄럼틀, 슈. 아이고, 영자. 와. <laughs> 자, 영자. 아이고, 잘한다. 와, 어구. 아이고, 잘했어. 와, 잘했어요. 소 짝짝꿍, 짝짝꿍. 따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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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. 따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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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. 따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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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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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랐어. 아니야, 자, 아니야, 아니야. 응, 아이고. 자, 옳지? 자, 천천히 오는 거야. 천천히. 아이고, 걸렸다. 다리 걸렸다, 수. 지금 수호가 혼자서 의자 밀면서 걸음마 연습하고 있어요. 수호야, 조만간 걷겠어. 왜 뭐 두고 왔어? 아이고.
다시 한번.
이게 과일, 과일, 그게 뭐야, 바나나. 바나나 반쪽 어디 갔어요? <laughs> 다리가 흔들흔들. <laughs> 당근, 토끼가 좋아하는 당근. 수호야, 근데 바나나 반쪽이랑 수박 반쪽이 사라졌는데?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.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네요. 어디 갔을까, 수호야? <laughs> 수호 수박 반쪽 어디 갔어? 수호가 먹었어?
네.
<laughs> 수호가 먹었대요. 바나나 반쪽도 수호가 먹었어? 아니야? 그건 수호가 안 먹었어?
응.
포도도둑이다! 포도가 달콤하지? <laughs>
네.
왜? 왜 짜증났어? 자, 걸어와봐. 옳지? 아, 근데 뭐 하는 거야, 지금? <laughs> 문 열렸는데? 어디 가요? 아, 거기서 엄마 한번 쳐다보자. 소 맨날 탈출할 때 거기서 엄마 눈치 보더라. 수 머리 쿵해요, 키 커서. 문 열렸지? 자. 수호야. 슝. 문이 열렸어요. 우리 수 어디로 갈까?
네.
뭔가? 어디로 갈 거지?
누구세요?
여기 누구 있어, 수호야?
누구세요?
누구 있어? 똑똑 해봐, 수호. 똑똑똑.
누구세요?
어? 문이 열린다. 문이 열린다.
누구세요? <laughs> 쏙 아빠 찾아왔어? 응? 걸음마 걸음마 걸어 걸어.
마, 걸음마, 걸음마.
그래, 한 발자국. 아니, 걸어야지.
아이고. 또 코끼리 귀가 펄럭펄럭. 수호야, 어디가? 나랑 놀아줘. 뿌, 코끼리야. 뿌뿌. 자, 우리 코코코코 놀이할까? 자, 찌리찌리. <laughs> 쏙, 코코코코. 볼. 코코코코. <laughs> 곰 세 마리 어딨지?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<gasps> 와, 잘했어? 잘했어, 잘했어. 맴맴맴맴. 매미는 가수인가 봐. 맴맴맴맴. <laughs> 아, 매미가 맴맴맴맴 이렇게 했어? <laughs> 어? 맴맴인데? 맴맴맴맴. <laughs> 잘했어. 잘했어. 짠. 맞아. 맴맴맴맴. <laughs> 이것 봐봐. 똑똑똑 무엇이 될까? 똑똑똑 무엇이 될까? 삐쭉삐쭉 여우눈. 벌렁벌렁 돼지코.
수호 뭐라고?
네. 네.
엄마?
네. 네.
아빠?
네.
아빠? Nope. 수야. 응. <laughs> 수호 뭐 했어? 응? 우리 수호 응가 중이래요. 수호 응가했으면 엄마한테 응가했다고 말해줘.